네, 안녕하세요. 해설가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어서 이제 GS 그리고 삼성물산, 삼성에스디에스 세 종목 주가 분석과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GS를 먼저 보면은 앞전 영상에도 이제 설명드렸듯이 인플레이션에 관해서는 우리가 안고 가야 될 문제가 맞습니다. GS가 하고 있는 사업이 이제 지주사죠. 지주. 지주회사 하나에 여기 보시면은 관계사, GS 스포츠, 에너지, 여기가 이제 정유죠. GS 칼텍스, GS 이엔알, GS 이피에스, GS 리테일, GS 편의점이죠. 그리고 글로벌, GS 홈쇼핑까지 이렇게 갖고 있는 지주회사입니다. 이게 이제 GS 칼텍스, 여기 에너지죠. 여기에는 좀 상장 회사가 아니죠. 비상장으로 지주회사가 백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정유사에 투자를 하려면은 이제 에스오일, 그리고 이제 GS, 그리고 현대중공업 지주, 현대오일뱅크죠. 이렇게 세 종목으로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지에스는 이전에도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이 구간대 좀 말씀을 드렸는데 상승을 했다가 이제 시장 조정 나와서 다시 이게 좀 내려와서 여기서 좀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그런 형태인데, 역시 지에스를 보려면은 유가를 우리가 같이 봐야겠죠. 유가가 이제 육십오 점 육일 달러예요. 유가 상승이 굉장하죠. 유가가 굉장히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유가 상승이 왜 했을까요? 역시 뭐 인플레이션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경기 회복 기대감, 소비가 늘어날 것이다 하면서 유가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거죠. 거기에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친환경, 바이든 정부가 친환경 정책을 하려면은 유가가 받쳐줘야 된다. 유가가 싸면은 기름 돌려서 공장 운영을 하고 하는 게 더 싸기 때문에 쉽게 이 전기 생산 단가가 싸진 거죠. 한국전력이 저유가 시대로 굉장한 흑자를 낸 것처럼. 그래서 유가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된다. 그래서 바이든 정부에서 뭐 셰일가스를 좀 줄이고 하는 이유가 전체적으로 친환경 쪽의 사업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그런 게 이면에 다 있어야 된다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서 유가도 지금 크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유가가 보시면은 이 구간이잖아요.
그럼 이천십구 년 고점까지 온 거예요. 굉장히 유가 많이 상승을 했죠. 그러면서 GS 유가 상승에 맞춰서 마진이 높아질 수 있는 정유사 쪽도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된다. 그리고 굉장히 싸죠, 지금 주가가. 주가가 굉장히 지금 코로나 때 이때 하락을 했는데 회복을 하지 못하고 굉장히 매력적인 위치예요, 지금도. 하지만 정유사를 볼 때 우리가 유가만 봐서는 안 된다. 필히 봐야 될 부분이 정제 마진을 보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차트가 지금 정제 마진 차트거든요. 이게 영이에요. 영인데 지금 여기 코로나 때는 굉장히 적자였죠. 팔면 팔수록 손해였던 구조예요. 영 밑으로 좀 내려왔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정제 마진이 점점 상승 쪽으로 돌리면서 가고 있어요. 정제 마진이 이쯤 이렇게 와 있으면은 이건 이미 늦는다 그랬죠. 근데 이제 상승으로 소비 회복 기대감과 함께 정제 마진이 상승 쪽으로 돌아섰다. 그러면서 이제 정유사 쪽도 슬슬 수급이 지금 들어오는 형태로 가고 있는 거죠. 이 정제 마진은 유가를 수입을 해서 정제를 할 거 아니에요. 뭐 휘발유, 경유, 뭐 등유 이렇게 정제를 하고 품질별로 나누고 판매하고 또 화학 쪽에 쓰이고 막 이렇게 정제를 하는 게 정제고, 거기에 대해서 마진 부분이 이제 정제 마진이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거기에서 이제 GS 보면은 정제 마진이 상승을 하고 유가가 상승을 하면 거기에 수혜를 받는 종목이 이제 지에스죠. 그다음에 이제 기술적으로 한번 볼게요. 기술적으로 보면은 이 구간부터 이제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어요. 길게 보시면은 이 구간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이 구간에서 지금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누군가는 많이 팔지만 누군가는 굉장히 많이 사고 있다. 그게 지금 거래량에서 나오는 거죠. 주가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많이 늘어난다는 것은 누군가 굉장히 매집을 하면서 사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지금 주가가 싼 위치. 그리고 수급을 한번 살펴볼게요. 주체에서 뭐 꾸준히 사진 않습니다만 계속 사고 팔고 기관에서도 좀 들어오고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죠. 한 주체가 뭐 매도를 강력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매수를 또 강력하게 하는 것도 아니지만 이 연기금 쪽에서 보면은 연기금은 주식을 굉장히 많이 팔고 있습니다. 지금 국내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팔고 있는데 이런 저평가된 종목들은 사고 있는 거죠. 강력한 매수 주체인 연기금이 지에스를 매수를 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장기 추세선을 한번 볼까요? 최고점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얘도 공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추세선.
돌파를 하려고 공방을 하고 있죠. 여기서 돌파를 못했고, 여기 돌파 잠시 했다가 밀렸고, 여기서 이제 다시 돌파 준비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벗기는 순간 추세가 전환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평선들이 이미 돌아서고 있죠. 여기 역배열로 가다가 이때부터 이제 매물 소화를 하면서 차트를 돌려놓고 이평선들이 상승 쪽인 정배열로 좀 돌아가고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GS도 이미 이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전히 저평가돼 있고 더 가야 될 그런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주식이 상단 추세선을 못 넘고 그냥 죽어버리면은 그냥 죽는 건데, 여기 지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시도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보시면서 GS는 주가 좀 긍정적인 전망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삼성물산 볼게요. 이 삼성물산은 잘 아시겠지만 삼성그룹의 지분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죠. 그래서 뭐 지주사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삼성물산인데, 삼성전자 오 퍼센트 갖고 있고, 삼성엔지니어링 칠 퍼센트, 삼성에스디에스 십칠 퍼센트, 삼성생명의 십구 퍼센트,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사십삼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 삼성물산입니다. 그 다음 매출 구성을 한번 보면은 상사 부분, 건설, 식자재, 패션, 기타 뭐 리조트 사업 부분 그렇게 해서 좀 갖고 있습니다. 여기 주목해야 될 부분이 뭐 지분 구조도 있지만 삼성물산 건설 부분이 역시 해외 그 유가가 상승을 하면은 제가 조선주, 뭐 플랜트 잘 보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정유사뿐만이 아니고. 근데 이 부분에서 중동에서도 수주를 받아요. 이 건설 부분에서 해외 건설도 하고 있죠. 이 뉴스를 보시면은 여기 삼성물산이 일조 팔천억 카타르 엘엔지 프로젝트 수주, 중동 쪽에서도 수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이제 건설 부분에서 종합 상사도 하고 시너지가 이렇게 있는 거죠, 삼성물산이. 그런데 어떤 주식이든 크게 상승을 하면 가격 메리트가 떨어지는 거예요. 많이 상승을 했죠. 그런데 이런 대형주 부분이 육십일 선을 이탈하고 이제 백이십일 선을 이탈했어요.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들이. 근데 여기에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으면은 이게 굉장히 싼 저가 메리트가 발생이 되는 거거든요. 시장 하락 영향으로 같이 하락을 한 대표주들이 수급을 한번 보시면은 외국인이 꾸준히 사고 있어요. 그렇죠. 이제 연기금 기관 쪽에서 많이 매도가 나오지만 외국인에서 저가 메리트 때문에 상승을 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대형주들이 시장 하락으로 고점에서 이십 퍼센트, 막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밀려서 백이십 선까지 내려와 버리면은 여기서는 이제 매수세가 들어온다 이거죠. 저가 메리트가 생기는 겁니다. 주식은 비싸면은 거기에 대한 부담감이 생기는 거고, 가격 매력이 생겨서 싸지면은 굉장한 메리트가 생기는 거죠. 그게 호재입니다, 주식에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실적을 한번 볼까요? 자, 실적을 보면은 올해 이제 이천십일 년 컨센서스가 일조가 넘죠. 영업이익이 당기순이익은 일조 삼천억 예상이 되고요. 여기에 아무래도 이제 지분 평가랑 뭐 자산일면을 갖-, 자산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피비알은 영 점 칠삼으로 일 배 이하죠. 거기에 이제 삼성 지분 가치에 대한 모멘텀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고점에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밀리면은 굉장한 저가 메리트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는 손절을 하는 게 아닌 오히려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하나 좀 방안을 말씀을 드리면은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번에 이제 커뮤니티에서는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주도주 분들이 육십일선 이탈을 하잖아요. 단기간 한 이십 퍼센트 빠졌죠. 그러면 이제 백이십일선을 만나러 가고 하는 그런 구간은 지금은 이제 하락장이 아니잖아요. 하락장이면 이렇게 밀려 내려올 수가 있는데 상승장에 이런 조정 때는 이런 구간이 매수의 구간이에요. 매수의 기회가 되는 구간이죠. 지금 반등이 좀 세게 나와서 지금은 좀 늦었는데 주도 업종이 주도주 군들이 한 번에 이렇게 무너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상승장, 상승장에 시장이 조정이 나와서 대형주들, 업종 대표주들이 육십일선을 깨고 백이십일선을 만나러 이런 가는 이런 구간에서는 매도가 아닌 매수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 이게 이 주도주 종목군이 이렇게 내려버리면은 이거는 그냥 팬데믹이죠. 큰 악재가 생겨서 이제 코로나 때 이런 것처럼 큰 악재가 생겨서 팬데믹이 나와야지 내려올 수 있는 겁니다. 아니, 지금은 시장이 정상적인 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가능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다시 삼성물산을 말씀드리면은 가격 메리트가 생긴 구간이다. 그래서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지금은 굉장히 싼 위치로 다시 내려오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요때 갭 상승 나온 구간이 요때 이제 지분 가치가 좀 반영이 됐던 그런 구간이었죠. 회장님이 좀 별세하시면서 지금 그것까지 좀 내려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성물산은 뭐 가치나 하는 사업, 주가를 봐도 지금은 싼 구간에 좀 형성이 돼 있다. 앞으로 좀 긍정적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삼성에스디에스 좀 볼게요. 삼성 에스디에스가 이날 이제 장대 양봉이 나왔었죠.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추세를 좀 돌파했었어요. 지금 그대로 시장 조정 나오면서 밀려 내려온 거거든요. 한번 추세를 보시면, 자, 여기서 이 고점에서 한번 내려볼게요. 고점에서 내려서 요렇게 돼가지고 요 구간을 장대양봉으로 돌파를 했죠. 이제 거래량 늘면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지질 못하고 시장이 하락을 하니까 같이 밀려 내려온 흐름인데 여기까지 가능성이 있었겠죠. 이제 추세선 돌파하고 여기 테스트가 나옵니까?
근데 지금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가 최근에 걸린 상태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종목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또 백이십 선까지 밀렸죠. 그러니까 이제는 다시 저가 메리트가 생기는 거예요. 이 회사가 하는 사업이 아이티 산업이죠. 아이티 보안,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스마트 팩토리 부분. 그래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는 거죠. 얘네들이 하고 있는 사업이 성장성이 있는 사업인가? 성장성이 있는 거죠. 아무래도 스마트 팩토리는 미래의 가치고, 여기서 실적을 보는 거예요. 성장성이 있고 실적이 컨센서스를 보면은 증가를 하네요. 증가를 하는 게 나오고, 연간으로 보시면은 내년, 내후년까지 컨센서스가 나오는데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럼 이 회사는 증권사에서도 지속적으로 좀 성장을 하고 가치를 높게 쳐주는구나, 실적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보니까 아, 성장하는 산업이 맞고 수급을 보는 거죠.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이 쓸어 담고 이 하락 구간에서 외국인이 계속 샀다는 거죠. 이때부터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여기서도 좀 매수가 들어왔었고, 외국인 쪽에서 기관은 여기서 같이 매수했다가 이제 그대로 나가버린 거고, 외국인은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상승을 해서 여기는 이제 비싸요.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대형주는 비쌀 때는 따라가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밀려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저가 메리트가 생기죠. 여기까지 내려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 여기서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매수세가 다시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할 때, 그러자 이런 종목 많이 말씀을 드려요. 이 코로나 때 하락, 여기를 좀 기준으로 여기 밑에 있는 종목 중에서 실적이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 굉장히 좀 좋아하는데, 이때가 이제 하락 시작했죠. 하락 시작하고 돌파했다가 다시 밀려와서 그대로 내려왔어요. 그러면은 작년에 정상적인 가치를 지금 못 받고 있는 거죠. 실적은 더 좋은데. 기본적 분석으로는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하실 때는 성장성을 보셔야 된다. 이미 성장성에 대해서 반영을 많이 받아서, 시장 한번 볼게요. 반영을 많이 받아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한 쪽은 쫓아가는 게 아니죠. 지금 이때가 과열 구간이었잖아요. 그러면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 이때 쫓아가면 안 되죠. 하지만 지금 조정이 나와서 그런 종목들이 이십 퍼센트 이렇게 막 빠졌어요. 고점에서. 다시 한번 가격 메리트가 생기는 거고, 시장 돌리면 다시 한번 돌려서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삼성물산도 그렇고 삼성에스디에스도 그렇고.
저는 이, 그렇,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주식은 쌀 때 사는 겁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비싸게 살 필요가 없어요. 비싸서 안 내려오면은 안 사면 되죠. 굳이 내 돈을 내가 쫓기면서 살 필요는 없습니다. 남들 사고 싶었던 그런 구간에는 따라서 같이 사는 게 아니고, 남들이 못 사고 아, 더 빠질 것 같아, 무섭다 하는 구간에서 역으로 그때 주식을 사야 되죠. 남들은 못 사니까. 그런 식으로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뭐 상승장인가 하락장인가, 수급은 어떤가, 이런 부분 전체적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아직 상승장이 끝나지 않았다는 관점으로 전 보고 있고요. 왜? 유동성이 계속적으로 좀 공급이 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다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금리 인상을 하거나 그렇게 되면 또 그때는 이제 달라지는 거죠. 유동성이 이제 빠져나가는 시기가 오는 거고, 아직은 이런 구간이 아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싸게 사야 된다. 그리고 비중 관리, 매수 방법, 분할 매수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좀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잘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 시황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